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십사 장 전체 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초반부에는 여러 왕들의 이름과 그리고 누가 누구와 싸웠고 전쟁하였고 조금 복잡해 보이는 전쟁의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 소돔의 왕과 고모라의 왕들을 포함한 총 다섯 명의 왕들이 지금까지 타 지역 왕들에게 세금을 내며 복종하면서 살아오다가 이제는 더 이상 못하겠다 해서 반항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총 다섯 명의 왕들이 힘을 합하여 그들을 지배하고 있던 왕과 그의 편에 서 있는 다른 왕들, 총 네 명의 왕이었는데 그들을 상대로 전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섯 명의 왕 대 네 명의 왕이 서로 싸우게 된 것이며 다섯 명의 왕 중에 소돔과 고모라의 왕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전쟁의 조금 세부적인 내용도 나오지만 결국에는 전쟁 끝에는 다섯 명의 왕들이 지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다섯 명의 왕 중에 소돔의 왕이 있었는데 이때 롯이 아브라함과 벌써 헤어져서 소돔에서 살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이 네 명의 왕들이 승리를 거두어 다섯 명의 왕들이 있는 지역을 들어가서 사람들을 잡아오고 약탈하고 이 모든 과정에서 롯과 그의 가족과 재산과 종들 전부 다 네 명의 왕들로 하여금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감사하게도 롯의 가족에 소속되어 있는 한 사람이 도망쳐 나올 수 있었으며 아브라함을 찾아가 그에게 이 사실을 다 전했고 아브라함은 즉시 자신의 집안에 있는 훈련된 남자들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롯과 그의 집안을 구하러 갔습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아브라함은 자신의 군대 삼백십팔 명을 더 작은 그룹들로 나눠서 밤에 롯과 그의 가족들을 납치해 간 사람들을 공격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승리를 거두었을 뿐만 아니라 다메섹의 북쪽까지 적군들을 쫓아냈으며 아브라함은 롯과 그의 가족들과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 그리고 약탈당했던 모든 것들을 다 회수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놀라운 점은 아브라함은 삼백십팔 명의 훈련된 남자들을 데리고 네 명의 왕과 그의 군대들을 무찌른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주변 동맹국들에게 그리고 자신과 그래도 조금 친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하기보다는 삼백십팔 명의 자신의 집안에 있는 군사들로 롯을 구하기 위해서 직접 쳐들어갔던 것입니다.
물론 그 당시의 왕들은 지금 저희가 생각하는 것처럼 한 큰 나라의 왕은 아니었습니다. 아마도 큰 성 하나와 그 주변에 있는 작은 마을들이 하나로 모여서 왕국을 세웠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한 명의 왕당 전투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을 그래도 몇백 명, 많게는 천 명 이상 데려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자신의 작은 삼백십팔 명의 군사들로 무찌른 군대의 크기는 적게는 몇천 명, 많게는 심지어 만 명까지 찍을 수 있는 군대의 규모였습니다. 오늘 말씀 전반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섯 명의 왕들이 군대를 모아 힘을 합쳐서 쳐들어가도 무찌르지 못했던 군대였습니다. 이러한 군대를 아브라함은 옳은 일이라는 것을 알았기에 믿음으로 일단 싸우러 나갔던 것입니다. 오늘 십칠 절 말씀부터는 아브라함이 돌아와서 일어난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에서는 아브라함이 승리하고 돌아온 간단한 얘기가 나오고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에서는 멜기세덱이라는 왕 겸 제사장에 대한 조금 뜬금없는 사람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멜기세덱 왕은 아브라함에게 빵과 술을 갖다 주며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에서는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선언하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위하여 적군들을 무찔러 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은 멜기세덱에게 자신이 이번에 얻게 된 물자들의 십분의 일을 바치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서는 앞의 내용과 조금 상관없는 것 같지만 소돔의 왕이 아브라함을 만나 자신들의 사람들은 돌려주되 물건들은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어도 된다라고 얘기해 주지만 아브라함은 그것을 거절하여 자신은 벌써 하나님 앞에 다른 사람의 것을 가져가지 않기로 맹세했으며 자신의 군대가 오는 길에서 먹은 것들 말고는 다 원래 주인들에게 돌려주기로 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다양한 이벤트들이 조금 어울리지 않고 뜬금없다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교훈과 핵심은 하나님에게 집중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갈 때 스스로에게 이득이 되는 것에 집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그들의 마음을 깊이 파봐도 그들이 옳은 일을 하려고 하는 동기, 그들이 도덕적으로 살려고 하는 동기 또한 스스로의 이득을 위한 하나의 수단인 경우가 참으로 많습니다.
이처럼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사는 것이 특별히 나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아브라함처럼 진실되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는 나 자신의 이득을 계산하는 것이 점점 줄어들며 그 대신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점점 더 습관화되어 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도 나를 책임져 주신다는 확신이 생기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오늘 말씀에서 아브라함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가나안 땅과 많은 후손들과 자신을 큰 민족으로 만들어 주시겠다는 약속을 확실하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너무나도 작은 군대를 이끌고 있더라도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싸우러 나갈 수 있었던 것이며 롯을 구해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승리를 허락하셨습니다. 전투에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마침 하나님을 대표하는 멜기세덱이라는 왕 겸 제사장을 만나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너무나 감사한 마음으로 그에게 십일조를 바쳤던 것입니다. 그리고 소돔 왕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물건을 가져도 된다라고 하니 아브라함은 여기서도 다른 사람들처럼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닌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까를 생각하며 내가 나중에 큰 민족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큰 민족으로 만드셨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해두기 위하여 소돔 왕이 가지라고 한 것들을 거절하였습니다. 이처럼 저와 여러분은 인생의 순간순간마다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닥치거나 우리에게 좋은 기회가 생기거나 할 때에 그냥 자연스럽게 나의 이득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지 아니면 이 상황 가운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지를 고민하고 있으신가요? 인간적으로 봤을 때 너무나도 당연한 결과가 나와야 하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믿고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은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까를 고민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닥치던 좋은 기회가 생기던 우리의 인간적인 마음이 가는 대로 자연스럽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기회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주님의 영광이 드러날지를 고민하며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